못해? 현실에선 사랑하고 있는 거야?
사랑이란 걸 꼭 말로 표현해야 너는 아니.
그래! 난 당신을 사랑하니까 당신의 사랑을 늘 확인받고 싶었다고. 근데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당신에게서 사랑한다는 언질조차 받아본 적이 없었어. 당신은 항상 똑같았어. 늘 냉정했지. 난 항상 당신한테 다가갈
나는 너처럼 그렇게 사랑을 구걸하면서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.
당신 빈말이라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야. 당신이 뭔데? 마음에 없는 말이라도 좀 듣기 좋게 말해주면 안 되는 거야? 그래, 알겠어. 나 이제 당신의 사랑을 구걸하지 않아. 빼앗을 거야. 두고 봐.
고독한 자여, 그대는 나의 애인. 고독은 나의 식량, 또 나의 노래는 그대의 쉬지 않고 호흡하는 정신. 그대가 보내온 황금의 화환은 나의 무덤 위를 찬란히 비추며 그 밑에 그대와 나 함께 백골로 피어 있으리라.
우진아. 명희 와줘서 감사합니다.